소년 소녀 백서 그런 사람이 있어. Ooh, you know. 소리 없이 다가온 소문처럼 다가온 사람. 음, 별처럼 빛났던 너를 보게 됐고 fall in love. 찬란했던 그 미소 두 눈에 가득했던 파도 난 너를 보면
티라미수케익 티라미수케익 티라미수케이크 티라미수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케이크
마치 넌 달콤한 점점 너를 꿈꾸네. 감정들은 faster, 장면들은 return. Ooh, hello. 가득 차네 네 얼굴 잠깐의 착각인 줄 했네. 음, 용기를 내봐도 반응 없는데도 going hard. 자꾸 난 너를 향해 자꾸 넌 달아나는데도 널 떠올리고
티라미수케익 티라미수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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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케이크.
마치 넌 달콤한 그대의 입술과 눈동자 마치 넌 달콤한 점점 너를 노래해.
바스크 치즈 케이크, 아이스크림 케이크, 초코무스 케이크, 스초 생크림 케이크, 뉴욕 치즈 케이크, 우유 생크림 케이크, 당근 시나몬 케이크, 과일 생크림 케이크, 레드벨벳 케이크, 레몬 크림 케이크, 고구마 생크림 케이크, 얼그레이 크림 케이크, 아, 블루베리 치즈 케이크, 딸기 요거트 케이크, 오레오 크림 케이크, 초코 크림 케이크, 레어 기름 케이크, 초코 쿠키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딸기 생크림 케이크. 먹고 싶어요.
재밌네요. 아.
아,
야, 종현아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심지어 하나 중복했어. 아.
열일곱 개. 여기 써 있는 것만 열일곱 개야.